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소연의 김 변호사.
안 변호사입니다.
안 변호사님은 아침에 출근하실 때 뭐 타고 출근하시나요?
운전해서 출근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걸리시나요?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한데 한 50여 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걸리시는데 출근하시면서 보통 무슨 생각하시나요?
출근하면서 그날에 해야 될 일이나 아니면 업무 진행 방향 이런 거를 생각하지는 않고요.
네.
보통은 이제 가벼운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진행하고 있는 의뢰인분들하고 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상담하는 정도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훌륭하십니다. 네, 안 변호사님처럼 많은 근로자분들이 출근 시간부터 업무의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인지 우리나라 법에서는 출퇴근 재해에 대해서 보상해주는 보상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개정된 내용인데 자가용을 이용해서 출퇴근하거나 아니면 대중교통, 자전거, 도보 등 이렇게 출근을 하다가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도 산재로 처리해주는 그런 제도인데요. 규정은 산재보험법 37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출퇴근 중에 사고를 입은 근로자에게 병원 치료비가 지급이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휴업급여나 장애급여까지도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출퇴근 재해 관련해서 의미 있는 판결이 하나 나왔는데요. 안 변호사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지방의 한 저수지 토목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는 근로자분이셨는데 그 근로자분이 동료와 출퇴근하는 곳을 정해놓고 출퇴근을 하기로 했는데 사고를 당하신 곳은 정해놓은 출퇴근 장소가 아닌 사무실 앞마당에 있는 맨홀 뚜껑 근처였습니다. 맨홀 뚜껑에 걸려서 넘어지셨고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된 그런 사연이었습니다.
유족 측에서도 출근 중에 사고를 당한 것이니 출퇴근 재해라고 주장을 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로자분의 부인되는 사람께서 근로복지공단에 이건 업무상 재해니까 산재로 인정해달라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결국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거절 사유가 무엇인가요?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근로자하고 약속 장소를 정해놓고 출퇴근하기로 한 그 장소가 아닌 그 근로자분이 약속 장소를 벗어나서 사무실 마당에 있는 맨홀 뚜껑 근처에서 사고를 당하셨는데 공단은 마당에 들어간 목적이나 체류한 시간 이런 것들이 객관적으로 확인이 되지 않는다. 따라서 결국 출퇴근 중 사고로 볼 수는 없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유족 측에서는 좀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유족 측에서 바로 소송을 냈고 법원은 통상적인 경로로 출근하던 중 일어난 사고이므로 산재에 해당된다. 이렇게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판결을 보니 출퇴근 중 사고에서 제외되는 출근 경로의 일탈 중단이라는 것이 통상적인 경로를 벗어난 모든 경우가 아니라 업무 또는 출근 목적과 관계없는 개인적인 목적을 위해서 통상적인 경로를 벗어난 경우만이라고 제한해 해석해야 한다고 판단을 했네요. 노동자를 두텁게 보호하려는 산재보험법의 취지에 맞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안 변호사님, 일반적인 출퇴근 재해에 관해서도 한번 짚어주시죠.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규정은 산재보험법 37조 1항 3호에 열거되어 있는 규정인데요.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사업주가 제공한 교통수단이나 그에 준하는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등 사업주의 지배관리 하에서 이루어지는 출퇴근 중 발생한 사고 또는 그 밖에 통상적인 경로와 방법으로 출퇴근하는 중에 발생한 사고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출퇴근 재해로 인정받으려면 원칙적으로는 통상적인 경로로 출퇴근하는 경우여야 합니다. 일탈 또는 중단 중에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재해로 보진 않지만 예외가 있는데요. 일탈 중단의 사유가 일상생활에 필요한 행위인 경우에는 산재가 인정됩니다. 산재보험법 시행령 제35조 제2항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어떤 것이 있나요?
대표적으로는 일상생활에 필요한 용품을 구입하는 그런 행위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퇴근길에 마트에 들려서 식료품을 구입하는 행위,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 반면에 백화점에 들려서 고가의 명품을 산다, 그런 것은 해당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나 직업교육훈련기관에서 교육이나 훈련을 받는 등의 행위도 인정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직업훈련기관에서 용접기술을 배우다가 사고가 난 경우에는 산재에 포함이 되지만 퇴근길에 취미로 요가를 배우다가 사고가 난 경우는 제외되겠죠.
그 외에도 출퇴근길에 투표를 하러 간다든지 근로자가 보호하고 있는 아동이나 장애가 있는 가족을 해당 기관에 데려다 준다든지 아니면 진료를 받기 위해서 병원에 들른다든지 그런 행위들도 모두 포함이 되고, 그 외에도 고용노동부 장관이 일상생활에 필요한 행위라고 인정하는 행위를 하다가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모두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긴 하지만 사람이 출퇴근하다 보면은 다양한 변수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산재로 인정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다툼이 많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도 출퇴근 재해로 인정받게 되면 치료에 소요되는 비용이나 생활보장을 위한 휴업급여 또는 장애급여까지도 받을 수 있고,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라면 유족급여나 여러 가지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로자분들께서는 사전에 이런 규정을 꼭 확인해 두셨다가 혹시라도 사고가 발생하면 출퇴근 재해에 해당되는지를 한번 검토해 보시고 본인에게 보장되는 모든 권리를 적절하게 행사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